하마가 사람을 물어뜯었습니다. 북극곰이 검투사를 갈기갈기 찢었어요. 코끼리와 코뿔소가 정면으로 충돌했죠. 콜로세움, 당신이 아는 그곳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5만 명이 지켜보는 경기장에 물을 채웠습니다. 진짜 배가 떠다녔어요. 수천 명이 배 위에서 죽어갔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서기 80년, 개관식이 시작됐습니다. 100일 동안 쉬지 않고 계속됐어요. 9천 마리가 죽었습니다. 하루에 거의 100마리씩. 500년이 지난 지금 아프리카에서 어떤 동물들이 사라졌을까요? 로마인들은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역사가 숨긴 진실을 밝힙니다.
서기 64년 로마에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도시의 3분의 2가 불타버렸어요. 황제 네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폐허가 된 땅에 거대한 궁전을 지었습니다. 도무스 아우레아, 황금 궁전이라는 뜻이에요. 100만 제곱미터가 넘는 땅을 차지했죠. 로마 시민들의 땅이었어요. 네로는 그곳에 인공호수를 만들었습니다. 거대한 동상도 세웠어요. 자기 얼굴로요. 백성들은 분노했죠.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서기 68년 네로가 자살했어요. 로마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황제가 4번이나 바뀌었죠. 단 1년 만에요. 그리고 베스파시아누스가 등장했습니다. 평범한 가문 출신이었어요. 귀족이 아니었죠. 그는 백성들의 지지가 필요했습니다. 베스파시아누스는 결단을 내렸어요. 네로의 황금궁전을 허물기로 했죠. 백성들에게 돌려주겠다. 그가 한 말입니다. 서기 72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인공호수가 있던 바로 그 자리에요. 무엇을 지을까요? 원형 경기장이었습니다. 플라비우스 원형 경기장. 나중에 콜로세움이라 불리게 될 건물이죠. 높이 50m, 둘레 540m, 5만 명을 수용할 수 있었어요. 건설에는 6만 명의 노예가 동원됐습니다. 대부분 유대인 전쟁 포로들이었어요. 8년 동안 쉬지 않고 일했죠. 수천 명이 공사 중에 죽었습니다. 콜로세움의 구조는 놀라웠어요. 80개의 입구가 있었습니다. 관객들이 15분 만에 모두 들어올 수 있었죠. 계급별로 좌석이 나뉘어 있었어요. 가장 아래층은 황제와 원로원 의원들, 2층은 검투사들, 3층은 평민들, 가장 위는 노예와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설계가 있었어요. 경기장 바닥 아래죠. 하이포게움이라 불렸습니다. 지하 미로 같은 공간이었어요. 복잡한 통로와 방들로 가득했습니다. 검투사들의 대기실이 있었죠. 동물들을 가두는 우리도 있었어요. 엘리베이터 시스템까지 갖춰졌습니다. 도르래와 도착을 이용한 장치였어요. 동물이나 무대 장치를 올릴 수 있었죠. 관객들 눈에는 마법처럼 보였습니다. 갑자기 사자가 나타나고 배경이 바뀌었으니까요. 서기 80년 베스파시아누스는 이미 죽고 없었어요. 그의 아들 티투스가 황제였습니다. 드디어 완공됐죠. 개관식을 준비했어요. 티투스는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았습니다. 백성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을 주고 싶었죠. 로마 제국의 위대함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개관식은 100일 동안 계속되기로 했습니다. 매일 새로운 볼거리가 준비됐어요. 검투사 경기는 기본이었죠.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황제는 특별한 명령을 내렸어요. 제국 전역에서 동물을 모아라. 사자, 호랑이, 곰, 코끼리, 표범, 하마, 코뿔소, 악어, 심지어 북극곰까지요. 아프리카에서 배에 실려왔습니다. 중동에서도 왔어요. 북쪽 변방에서도 왔죠. 수천 마리가 로마로 향했습니다. 많은 동물이 운송 중에 죽었어요. 살아남은 것들은 지하 우리에 갇혔죠. 개관식을 기다리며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런데 더 놀라운 준비가 있었습니다. 콜로세움 바닥에 특별한 장치를 했어요. 방수 처리를 한 거죠. 왜 그랬을까요? 물을 채울 계획이었습니다. 경기장 전체에요. 배를 띄울 거였죠. 진짜 해전을 재현하려는 거였어요. 나우마키아, 모의 해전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오락이었죠. 하지만 콜로세움에서 지하수로 시스템이 준비됐습니다. 아쿠아 클라우디아에서 물을 끌어왔어요. 믿기 힘들지만 사실이었습니다. 개관식 전날 밤, 로마 시민들은 흥분에 들떠 있었어요. 무엇을 보게 될지 기대했죠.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질 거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이 개관식이 역사를 바꿀 거라는 걸. 수많은 생명이 사라질 거라는 걸. 그리고 500년 후 대륙 전체의 생태계가 무너질 거라는 걸. 티투스 황제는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됐어요. 내일이면 로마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제가 시작되죠. 하지만 그건 축제가 아니었습니다. 서기 80년 6월 개관식 첫날이 밝았습니다. 5만 명의 관중이 콜로세움을 가득 메웠어요. 모두가 숨을 죽이고 기다렸죠. 황제 티투스가 손을 들었습니다. 신호였어요. 지하에서 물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 관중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경기장 바닥에서 물이 솟아올랐어요. 아쿠아 클라우디아 수로에서 끌어온 거였습니다. 거대한 수영장이 됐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배들이 등장한 거예요. 3단 노선이었죠. 축소된 크기였지만 진짜 배였습니다. 12척의 배가 물 위에 떠 있었어요. 어떻게 들여온 걸까요? 조립식이었습니다. 부품으로 나눠서 들여온 뒤 물 위에서 조립했죠. 배마다 사람들이 가득 탔습니다. 수천 명이었어요. 전쟁 포로와 죄수들이었죠. 아무도 원해서 탄 게 아니었습니다. 티투스가 명령을 내렸어요. 살라미스 해전을 재현하라고 했습니다. 기원전 480년에 벌어진 전투죠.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전쟁이었어요. 한쪽은 그리스군 복장을 입었습니다. 다른 한쪽은 페르시아군이었죠. 진짜 무기가 지급됐어요. 칼, 창, 활, 나팔 소리가 울렸습니다. 전투가 시작됐어요. 배들이 서로를 향해 돌진했죠. 충격으로 적선을 들이받았습니다. 물보라가 튀었어요. 배가 기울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에 빠졌죠. 비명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관중들은 환호했습니다. 마치 진짜 해전을 보는 것 같았죠. 실제로 진짜였어요. 사람들이 정말로 죽어가고 있었으니까요.
물에 빠진 사람들이 허우적댔습니다. 갑옷을 입고 있었어요. 무거워서 가라앉았죠. 건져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배 위에선 백병전이 벌어졌어요. 칼과 창이 교차했습니다. 피가 물을 붉게 물들였죠. 한 척, 두 척 배가 침몰했어요. 싸움은 3시간 동안 계속됐습니다. 마침내 한쪽이 항복했어요. 그리스군 역할을 한쪽이 승리했죠. 계획된 결말이었습니다. 수백 명이 죽었어요. 물 위에 시체가 떠다녔습니다. 관중들은 박수를 쳤죠. 황제는 만족스러워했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물속에 뭔가 풀려났어요. 악어였습니다. 나일강에서 잡아온 거였죠. 살아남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렸어요. 악어들이 접근했습니다. 물 밖으로 나갈 수도 없었죠. 관중들이 지켜보고 있었으니까요. 물개도 있었어요. 상어도 풀어놓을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민물이라 살 수 없었죠. 그래도 충분히 잔혹했어요. 나우마키아는 사흘 동안 계속됐습니다. 매일 다른 해전을 재현했어요. 코린토스 해전, 악티움 해전. 매번 수백 명씩 죽었죠. 물은 계속 붉게 물들었습니다. 배수구로 빠져나갔어요. 다시 깨끗한 물을 채웠죠. 다음 전투를 위해서요. 사흘째 되는 날, 물을 모두 빼냈습니다. 경기장 바닥이 다시 드러났어요. 이제 다른 오락이 시작될 차례였죠. 지하 통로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으르렁거리는 소리였어요. 짐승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관중들은 더 큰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나우마키아로 수천 명이 죽었어요. 하지만 로마인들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더 자극적인 걸 원했죠. 더 많은 피를. 티투스는 알고 있었어요. 백성들을 만족시키려면 계속 주어야 한다는 걸. 더 크고, 더 잔혹하고, 더 화려한 것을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있었습니다. 개관식은 이제 절반도 지나지 않았어요. 앞으로 97일이 더 남았습니다. 매일 새로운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엔 사람이 아니었어요. 지하, 우리 안 9천 마리의 동물이 갇혀 있었습니다. 사자, 호랑이, 곰, 코끼리. 모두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관중들은 몰랐어요. 이 100일이 지나고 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500년 후엔 어떤 결과가 올지, 그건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나흘째 아침, 경기장 바닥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인공숲이 만들어졌어요. 나무와 바위가 놓였죠. 로마인들이 가장 열광하는 오락이었어요. 하지만 사냥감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지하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커졌어요. 관중들이 숨을 죽였죠. 무엇이 나올까요? 사자였습니다. 북아프리카에서 온 거였어요. 10마리가 한꺼번에 풀려났죠. 굶주린 상태였어요. 그 순간 반대편에서 문이 열렸습니다. 사슴떼가 뛰어나왔어요. 인공 숲 속으로 달아났죠. 사자들이 뒤를 쫓았습니다. 학살이 시작됐어요. 사자들이 사슴을 덮쳤습니다. 비명과 으르렁거림이 뒤섞였죠. 피가 모래를 적셨어요. 관중들은 환호했습니다. 아이들도 보고 있었어요. 여자들도 있었죠.
모두가 즐기고 있었습니다. 10분 만에 끝났어요. 모든 사슴이 죽었습니다. 시체를 치웠죠. 다음 순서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이번엔 곰이었습니다. 시리아 갈색곰이었어요. 거대한 몸집에 날카로운 발톱. 상대는 멧돼지 떼였죠. 멧돼지도 만만치 않았어요. 날카로운 엄니로 덤볐습니다. 곰과 멧돼지가 뒤엉켰죠. 양쪽 모두 피를 흘렸어요. 결국 곰들이 이겼습니다. 하지만 곰들도 상처투성이었어요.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창을 든 사람들이 들어왔죠. 베스티아리, 동물 사냥꾼이라는 뜻이에요. 죄수나 노예들이었습니다. 무기는 주어졌지만 갑옷은 없었죠. 상처 입은 곰을 상대해야 했어요. 더 위험했습니다. 화가 난 짐승이었으니까요. 대부분은 곰에게 찢겨 죽었죠. 매일 이런 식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다양한 동물이 등장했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죽었죠. 북극곰은 특별했습니다. 로마에서 본 적 없는 동물이었죠. 하얀 털에 거대한 몸집. 브리타니아 북쪽에서 왔어요. 북극곰의 상대는 물범이었습니다. 자연스러운 먹이 관계였죠. 하지만 물이 없었어요. 물범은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일방적인 학살이었어요. 그래도 관중들은 좋아했습니다. 신기한 동물을 봤으니까요. 얼마나 많이 죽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죠. 어떤 날은 특별한 쇼가 있었습니다. 하마가 등장한 거예요. 나일강에서 잡아온 거였죠. 로마인 대부분은 처음 보는 동물이었어요. 하마는 거대했습니다. 2000kg이 넘었어요. 입을 벌리면 1m가 넘었죠. 상대는 사람이었습니다. 6명의 베스티아리가 들어갔어요. 창과 칼로 무장했습니다. 하지만 하마의 가죽은 두꺼웠죠. 무기가 잘 통하지 않았어요. 하마가 돌진했습니다. 한 명을 물어뜯었어요. 반으로 잘렸습니다. 나머지도 하나씩 당했죠. 결국 10명이 더 투입됐어요. 활을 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40분 만에 하마를 쓰러뜨렸죠. 하지만 14명이 죽었어요. 가장 인기 있는 쇼는 따로 있었습니다. 포에나 쿨레이, 자루형 사형이라는 뜻이에요. 사형수를 동물 가죽에 싸서 경기장에 던졌죠. 그럼 굶주린 짐승들이 달려들었습니다. 가죽을 찢고 사람을 공격했어요. 산 채로 잡아먹혔죠. 가장 잔혹한 사형 방식이었어요. 100일 동안 이런 일이 계속됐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았어요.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십 마리씩 죽었습니다. 개관식이 끝날 무렵 9천 마리가 죽었어요. 정확한 숫자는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티투스가 자랑스럽게 발표했죠. 시체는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테베레강에 버렸습니다. 일부는 가난한 사람들이 가져갔어요. 고기로 먹거나 가죽을 팔기 위해서죠. 관중들은 만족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봤죠.
황제는 성공했어요. 백성들의 환심을 샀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콜로세움은 앞으로 500년을 더 운영될 거예요. 그리고 그 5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동물이 죽을까요? 어떤 종들이 사라질까요? 그 대가는 무엇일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할 차례입니다. 서기 523년 마지막 검투사 경기가 열렸습니다. 콜로세움은 443년 동안 운영됐어요. 하지만 동물 사냥은 더 오래 계속됐죠. 6세기 초까지 이어졌습니다. 500년이 넘는 시간이에요. 그 긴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동물이 죽었을까요? 상상하기 힘든 숫자였습니다. 역사가들은 추정했어요. 최소 60만 마리. 어떤 학자는 100만 마리라고 합니다. 정확한 숫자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북아프리카 코끼리가 사라졌어요. 완전히 멸종됐습니다. 한 마리도 남지 않았죠. 로마 시대 초기, 북아프리카엔 코끼리가 많았어요. 카르타고 군대가 사용할 정도였습니다. 한니발의 전쟁 코끼리들이죠. 그런데 로마 제국 시대가 되면서 달라졌어요. 콜로세움이 생긴 거예요. 로마뿐만 아니었습니다. 제국 전역에 원형 경기장이 있었죠. 250개가 넘었어요. 모두 콜로세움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각각의 경기장에서 동물 사냥이 열렸죠. 규모는 작았지만 빈도는 높았어요. 코끼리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매년 수백 마리가 필요했어요. 사냥꾼들이 아프리카 전역을 뒤졌습니다. 숲속으로, 사바나로, 사막으로. 처음엔 해안 지역에서 잡았어요. 점점 내륙으로 들어갔습니다. 더 깊숙이, 더 멀리. 코끼리가 사라져갔죠. 2세기가 지나자 달라졌어요. 북아프리카에서 코끼리를 찾을 수 없게 됐습니다. 너무 많이 잡은 거예요. 번식 속도보다 빠르게. 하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일강에 흔했던 동물이에요. 하지만 로마인들의 인기 종목이었죠. 희귀하고 위험했으니까요. 3세기 무렵 나일강 하류에서 하마가 사라졌어요. 상류로 밀려났습니다. 그나마도 개체수가 급감했죠. 사자는 어땠을까요? 지중해 연안에 사자가 살았습니다. 그리스에도 있었어요. 중동 전역에 퍼져 있었죠. 콜로세움에서 가장 많이 쓰인 동물이 사자였어요. 매년 수천 마리가 희생됐습니다. 4세기가 되자 지중해 연안에서 사라졌어요. 그리스 사자는 완전히 멸종됐죠. 카스피해 호랑이. 이란과 중앙아시아에 살던 호랑이에요. 로마 제국의 동쪽 변방이었죠. 콜로세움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호랑이는 사자보다 비쌌어요. 더 멀리서 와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인기가 많았습니다. 더 크고 더 사나웠으니까요. 1000년 후인 20세기 카스피해 호랑이가 멸종 선언됐어요. 마지막 개체가 60년대에 죽었습니다. 로마 시대부터 시작된 개체수 감소였죠. 표범, 곰, 악어, 들소. 수많은 종이 영향을 받았어요. 멸종까지는 아니었지만 급감했습니다. 생태계가 무너지기 시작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로마인들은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알고 있었습니다. 3세기 역사가가 기록을 남겼어요. 동물을 구하기 점점 어려워진다고 했습니다. 더 먼 곳까지 가야 한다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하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빵과 서커스. 로마 제국의 통치 전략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먹을 것과 볼거리를 주면 불만이 없다는 거였죠. 황제들은 경쟁했어요. 누가 더 화려한 경기를 여는지, 누가 더 많은 동물을 죽이는지. 그게 인기의 척도였습니다. 트라야누스 황제. 1세기 후반에 통치했어요. 다키아 전쟁 승리를 기념하며 경기를 열었죠. 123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11,000마리가 넘는 동물이 죽었어요. 사자, 호랑이, 곰, 코끼리. 신기록이었습니다. 황제는 자랑스러워했죠. 하지만 그 대가는 컸어요. 북아프리카 생태계가 변했습니다. 코끼리가 없어지자 초목이 달라졌어요. 다른 동물들도 영향을 받았죠. 사막화가 진행됐습니다. 코끼리가 씨앗을 퍼뜨리는 역할을 했거든요. 그 역할이 사라지자 숲이 줄어들었어요. 사막이 넓어졌습니다. 중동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자와 호랑이가 사라지자 초식동물이 늘어났습니다. 과도한 방목으로 초원이 황폐해졌죠. 생태계는 균형이에요. 한 종이 사라지면 전체가 흔들립니다. 로마인들은 그 균형을 깨뜨렸어요. 오락을 위해서 500년 동안 계속된 학살. 그 결과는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북아프리카 코끼리는 영원히 사라졌어요. 카스피에 호랑이도 없습니다. 콜로세움은 지금도 서 있어요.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검투사의 이야기를 듣죠. 하지만 동물들의 이야기는 잘 모릅니다. 수십만 마리가 그곳에서 죽었어요. 멸종된 종들도 있습니다. 생태계가 무너졌죠. 모두 오락 때문이었어요. 빵과 서커스, 백성을 만족시키는 정책. 하지만 그 대가는 치명적이었습니다. 자연이 치렀죠. 로마 제국은 멸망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남긴 상처는 남았습니다. 사라진 종들, 변한 생태계, 회복되지 않는 균형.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오락을 위해 생명을 희생하는 것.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 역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콜로세움의 웅장함 뒤에 잊혀진 희생이 있어요. 500년 동안 울려 퍼진 비명, 그리고 영원히 사라진 것들.